네, 토모큐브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드리는 강수정이에요. 자, 토모큐브 영상 클릭해주신 분들 정말 잘 클릭하셨습니다. 앞으로의 주가 방향이 궁금해서 이제 클릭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드디어 이 토모큐브 개미털기가 끝나고 찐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제 바로 마지막 상승 어마무시한 대폭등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토모큐브 세력들이 급락시키고 난 뒤에 2차 매집을 계속해서 하는 정황이 발견이 됐습니다. 한마디로 더 크게 올려서 크게 먹겠다라는 거죠. 자, 이 토모큐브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국립암연구소가 선택한 4차원 생명영상 기술로 현재 급등 중인데요. 이후에 토모큐브가 개발한 2세대 holotomography 기술로 다시 상승시킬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이제 이 두 번째 이 상승에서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제 얘기 끝까지 들으셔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 수익이 잘리신 분들 왕왕 있습니다. 그래서 제 정보와 인맥을 총동원해서 이 토모큐브 세력들의 목적과 의도를 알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이 세력들한테 절대 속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죠. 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바이오주가요, 이제 올라갈 때는 뉴스를 띄우면서 이제 상승 초입에서만 세력들 혼자 올리고요. 개미들한테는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때 딱 두 가지를 아시면 수익을 무조건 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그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되는지 이걸 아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요, 매수와 매도에 대한 세력 시나리오, 이거를 또 차트적으로 미리 대입해서 아실 수 있어야겠죠. 딱 이 두 가지인 겁니다. 그래서 어차피 이 바이오 기업 연구 결과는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요. 이건 결과가 나와봐야 하는 거예요. 아직 공개되지 않은 이 세력 시나리오에 집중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이 토모큐브 관련해서 강력한 호재 내용, 이 세력 시나리오를 제가 받았습니다. 속보로 좀 받았어요. 이거 정보 받은 지 얼마 안 됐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거 내용의 규모가요, 자금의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상당히 커요. 제가 완벽하게 토모큐브만의 이 개별적인 이슈로 받은 거고요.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거 개별적인 이슈를 아셔야 됩니다. 개별 이슈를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이제 당분간 여러분들이 뭐 차세대 플랫폼이니 뭐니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왜냐하면 이미 뉴스에 나와서 주가에 다 반영됐기 때문에 앞으로는 전혀 효력 없습니다. 중요한 게 뭐다? 개별적인 이슈 정보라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해당 정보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 정보 받아보실 분들은 제 개인 번호 올려뒀습니다. 010-7585-8354 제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정보 제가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정보 꼭 한번 이제 확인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이게 어떤 거냐면요. 이 토모큐브가 이제 목표가가 지금 45,000원이에요. 45,000원. 그래서 45,000원 이상 목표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 시장 상한가도 굉장히 잘 부합하기 때문에 해당 이슈가 발표나면 상한가에 상한가 두 번 이상은 갈 겁니다. 지금 주가도 여러분들 상당히 이 토모큐브가요, 상당히 높은 수준이 아니에요. 지금 거래량이 어느 정도 실렸는데 최고가가 얼마 전에 24,000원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살짝 떨어졌다가 다시 가는데요. 충분히 4만 원 이상의 이 수익을 낼 만한 종목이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토모큐브 사실 지금 이슈 발표가 나면요, 그때 가서 여러분들 집중하시면 이미 주가에 다 반영이 되기 때문에 늦습니다. 그래서 아직 배포되지 않은 이런 정보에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되는 이유예요. 그래서 토모큐브 사실 지금과 같은 이런 바이오 주가에 여러분들 제가 말씀을 드리기보다는 사실 저도 더 편한 것들 말씀드리고 싶죠. 바이오 말고. 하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남는 돈 살리겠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제가 절대로 여러분들에게 지금 매수 권장하는 영상 아니고요. 나중에 이런 뉴스가 나왔을 때, 발표됐을 때 그때 후회하시고 아, 이걸 좀 미리 알았더라면 참 좋았을 텐데 하시는 분들이 나오실까 봐 제가 미리 지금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요, 사실 여러분들이 막 피처럼 막 피 같은 돈 벌어가지고 이 특정 세력들이 다 가져간다라는 게 정말 짜증나기도 하고요. 열받기도 하고 피해자 계속해서 나오는 게 너무 보기 안 좋습니다. 제 옛날 생각도 나고요. 그래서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다 보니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처음 제 영상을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받아보시고 내용 봤는데 괜찮았다 싶으시면 그냥 제 영상을 꾸준하게 챙겨봐 주세요. 저는 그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자, 이 외에도 여러분들 기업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상승 이슈에 대한 부분은 제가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영상 뒤에서 조금 더 설명드릴 거고요. 영상 뒤까지 꼭 시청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혹시 계신가요? 지금 바로 1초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이 토모큐브요. 이 외에도 제가 지금 받아온 이 정보 외에도 상승 근거 정말 많습니다. 제 기법 이론으로 풀이를 해본 결과 여러분들 먼저 이평선 보자면요. 지금 상장 이력이 굉장히 짧은 종목이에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61선까지 있는데요. 현재 배열이 지금 11선, 다음에 5일선, 61선, 21선 순으로 돼 있고요. 단기 추세에 대한 이 단기 상승 추세로 이제 방향이 이제 틀어졌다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특히나 5일선과 11선이 동시에 상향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게 과거에도 이제 강한 상승 흐름이 시작되던 구조하고 굉장히 좀 유사한 구조가 또 시작됐다라는 거예요. 이번에 급등이 있었으니까 단기 이평선의 상황에 대한 추세 변화가 생겼다라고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볼린저 밴드 좀 봤을 때요. 이전 상승 구간에서 좀 벌어졌던 밴드폭이 지금 좀 많이 이렇게 좁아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 급등으로 주가가 상단선까지 이제 도달하게 되면 밴드가 더 재확장될 거예요. 그래서 구간의 이 초기 진입 구간이기 때문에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지금 단기 조정 같은 경우에는 다 마무리됐고 다음 추세에서 상승 시그널이 발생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구조다. 실제 이 주가가 상단 밴드를 이탈한 후에 종가로 마감했을 경우에 다시 단기 급등 반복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거래량도 볼게요. 지금 이 거래량이 이때 많이 터졌을 때 230만 주까지도 나왔어요. 최근에 가장 폭증한 수급 유입이었습니다. 이전 하락 조정에도 이제 기간 동안에도 거래량이 줄었던 게 이 매도를 위한 출회가 아니라 상승을 위한 사전 테스트라는 해석도 가능해요. 그래서 이번 급등이 단순한 기술적 반등만이 있는 게 아니라요. 이 의도적 수급에 대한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시사합니다. 현재 이 세력 유입 그리고 실질적 수급 집중이 발생했다라는 신호예요. 그래서 이번 상승이요, 저는 단순 급등이 아니라 단순 흐름이 아니라 이제 상당 부분 세력이 매집돼 있다. 상당 물량이 매집되면서 이 자리가 의미가 있는 단순 결과가 아닌 전략적 매집으로 보입니다. 굉장히 전략적 위치고요. 추세 돌파 시에 본격적인 상승 흐름으로 진입할 것으로 보여요. 전 저만의 시그널이 있습니다. 화살표도 그렇고 세력선까지요. 지금 세력선이 맞닿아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굉장히 좋은 위치이고 전략적인 위치이기 때문에 기회가 많다라고 보여요. 지금 스토캐스틱도 봤을 때 46 정도로 중립 구간 위치에 있고요. 골든크로스 만들면서 재상승 시도하는 구조예요. 그래서 앞으로 굉장히 토모큐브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강조드리는 만큼 기회가 많은 종목인데요. 다만 이 종목 이전에도 지금 50 근처에서 스토캐스틱 50 근처에서 반등 실패하고 하락한 전례 있습니다. 그래서 80선까지 계속해서 가속할 수 있는 이 추세 지속 여부를 굉장히 중요하게 볼 만한 그런 이제 구간이기도 하기 때문에요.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예요. 타점. 그래서 제가 앞서 제 전화번호 보여드렸죠. 010-7585-8354 제 번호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이런 부분 걱정 없이 여러분들 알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토모큐브 이제 저는요, 이 목표가 먼저 좀 말씀드리자면요. 저는 이 45,000원대까지 잡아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요. 단기 고점 목표가는 영상 뒤쪽에서 말씀드릴 테니까 뒤까지 꼭 시청 부탁드리고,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 혹시 계신가요? 1초면 됩니다. 아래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그래서 지금 이 토모큐브 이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연구 결과에 대한 부분들 날짜 공식 발표 확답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정보 안에 여러분들 제가 정보 다 공개해 드릴 거고요. 관계자분이 무엇보다도 대외비라고 강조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이 정보를 알고 있는 거랑 실제 행동에 옮긴 거랑 또 다른 문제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 자료를 두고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고요. 제 구독자분들은 이 정보 바로 받아가실 거예요. 저에게 늘 도움을 많이 받고 계시니까요. 그런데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여러분들 한번 받아보시고 검증해 주세요.
해당 정보를 받고 여러분들 제가 어렵게 구한 정보지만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영상에서 한번 풀었더니 유료로 팔아버리는 걸 제가 봤거든요. 너무나 허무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제 전화번호로 이렇게 문자 남겨주신 분들 010-7585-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문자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신청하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자, 3초면 끝나요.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제 전화번호 이렇게 보이시죠? 010-7585-8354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이 속보를 급하게 바꿔서 여러분들에게 좀 급하게 영상 만들어서 좀 올렸다 보니까 두서 없을 수 있는데요. 연락 주시면 이 미공개 호재 내용 그리고 세력 시나리오 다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깜짝 놀랄 준비하세요. 정말 굉장한 이 정보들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주식의 새로운 세계가 또 펼쳐질 거예요. 지금 연락 주시면요. 여러분들 해당 정보 공유해 드릴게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 이 토모큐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세력 매집에 대한 부분들 또 변수 잡는 것도 중요하다 보니까요. 저희 주식 정류장 채널에 구독 누르시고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이구나 라는 걸 알고 제가 토모큐브 변수까지 잡아드릴 거고요. 세력 매집에 대한 부분 그리고 앞으로의 주가 이 타점 여러분들 굉장히 토모큐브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게 앞으로 계속해서 간다라는 거예요. 현재 구간은 토모큐브 지금 전략적 매집 이후에 추세 돌파 시 본격적 상승 흐름이 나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호가라도 비싸게 팔아야죠. 제가 언제 매도하는지 궁금하신 분들 계시기 때문에 제가 저희 채널에서 이 토모큐브 팔 때 매도할 때 알림 신호 드릴 겁니다. 그리고 뚜렷한 추세 전환 신호 나올 때도 또 알림 신호 드릴 거예요. 새로 매수하시는 분들. 자, 그래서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시면 되고요. 제가 자주 써먹는 이 매매 기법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부분 여러분들에게 오늘 하나 말씀드릴 건데요. 종합적 분석 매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차트를 이제 공부하시면서 가장 먼저 캔들의 특정 패턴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죠. 뭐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만한 거, 양음양 패턴이라든지 아니면 샛별형, 그리고 뭐 포화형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제 많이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런 다양한 패턴을 암기하면 차트를 쉽게 읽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경향들이 좀 있으신데요. 하지만 캔들은요, 이 패턴이나 모양만으로는 많은 정보를 담고 있진 않아요. 어쩌면 모르는 편이 훨씬 유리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캔들은 다른 조건값과 조합이 좀 됐을 때 비로소 의미를 갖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제가 종합적 이 분석 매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 캔들 패턴이 완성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실패된 사례를 좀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것들이 조합돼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좀 살펴볼게요. 자, 지금 보시는 이 패턴은 아주 교과서적인 패턴입니다. 네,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장대 양봉이 발생을 하고 이 중심값을 훼손하지 않는 3일 동안의 이 조정 이후 급등하는 패턴이에요. 그래서 5일째 되는 날에 양봉을 노리는 매매와 이 모든 패턴이 완성되는 5일째 종가 베팅으로 이어지는 그런 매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하지만 이런 패턴이 만들어졌다라고 해서 모두 상승을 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특히나 이런 이제 패턴이 매물대에 접어들었다면 필수적으로 거래대금이 함께해야 되거든요. 거래대금. 그래서 거래대금과 함께 무조건 조합을 해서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이유는 뭐냐? 매물대 아래에서 이런 패턴을 만들었다라는 의미가 매물 소화가 진행되는 과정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이에요. 즉, 매물 소화는 물린 사람들이 탈출하고자 하는 매도 물량을 소화하는 하나의 과정과 또 매집을 함께 진행하는 형태인데요. 거래가 없이 캔들이 만들어졌다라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거래 대금을 꼭 확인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거에 대한 실제 사례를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릴게요. 자, 과거 MDS테크 차트를 가지고 왔어요. 이걸 한번 보시면요. 자, 여러분들 아까 봤던 캔들하고 굉장히 유사하지 않나요? 어떻게 됐나요? 동일 캔들 패턴이 이렇게 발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어떻게 됐나요? 이렇게 하락을 했죠. 자, 이 이유가 뭐냐? 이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한 거래대금이 붙어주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이걸 결과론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실시간으로 파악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캔들의 패턴의 완성이 수익을 가져다 주지는 않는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기에 딱 좋은 차트 예시여서 가지고 와봤고요. 자, 우리가 흔히 상승 전환형 캔들 패턴을 좀 말을 할 때 상승 잉태형 혹은 상승 장악형, 상승 반격형, 관통형 등등을 이야기합니다. 공통점이 뭐냐면요. 이렇게 음봉을 감싸는 양봉이 출현하면 매도세를 잡아먹는 매수세가 출현했다라고 판단해서 상승 반전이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상승 반전. 자, 그리고 반대로 이제 하락 전환 캔들 패턴은 하락 잉태형이라든지 하락 장악형, 하락 반격형, 먹구름형 등등이 있는데요. 이게 이제 특징이 뭐냐? 전일의 양봉을 감싸거나 중심값을 하락 이탈하는 음봉이 발생하는 이런 형태를 의미해요. 자, 이러한 캔들 패턴을 설명하면서 여러분들 위치에 관한 이야기를 참 많이 합니다.
자, 상승 전환 캔들은 저점 구간에서 나타날 확률이 높고 하락 전환 캔들은 고점에서 의미가 있다라는 설명이에요. 자, 그런데 이 패턴만 보고 여러분들이 들어가셨을 때 얼마나 의미가 없는지 또 실제 차트 사례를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발생해서 주가는 우상향 초기에 진입을 했어요. 그런데 3일 동안 하락한 뒤에 음봉을 감싸는 양봉이 나와줬습니다. 하지만 5 이평선 저항을 받고 하락이 발생됐죠. 이제 이게 이평선만의 문제라기보다는 상승을 위한 거래조차도 실리지 않았어요. 자, 제가 동그라미 하나를 더 쳤는데요. 이번에는 충분한 조정이 나왔습니다. 이제 반등하는 듯한 움직임이 나왔는데 12평선 저항을 받으면서 전일의 양봉을 감싸는 음봉이 발생됐어요. 하지만 다음 날 이렇게 대량 거래대금이 이제 터지면서 장대 양봉이 이렇게 발생이 돼줬죠. 자, 캔들 패턴 하나만으로는 제대로 차트 분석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아주 좋은 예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차트 공부에 있어서 어떤 이 상승 패턴을 익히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단순한 모양에 의한 이 암기로 많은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암기만으로는 의미가 없다. 그래서 종합적인 사고 판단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앞서 종합적 매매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동안 이 주가가 흘러온 궤적이라든지 아니면 이평선, 그리고 거래대금, 또 재료 이런 것들을 잘 버무려서 확률이 높은 구간이 완성된 시점에 매매를 하셔야 큰 손실 없이 이 매매를 곧장 수익으로 직결시킬 수 있다. 수익으로 마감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히 기법 하나만으로 상승할 것 같다라고 판단해서 성급하게 매수하면 안 된다라는 예시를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제 들려드렸고요. 이제 분명한 것은 원리만으로는 부족해요. 이게 다 뭐냐? 경험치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경험치. 저 같은 경우에는 300가지 정도의 매매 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돼 있습니다. 이게 과장이 아니라요. 한 가지 한 가지 기법이 정립되다 보면 변형이 나오다 보니까 이 300가지까지 늘어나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여러 가지 매매 기법을 변형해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또는 매도하는 곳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요. 한 번에 잘 사서 최고가에 최대한 매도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 노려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노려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죠. 그래서 저는 유튜버답게 구독자님들에게 이렇게 영상으로 사례와 함께 증명하겠지만 타점은요, 여러분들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면 빠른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매매하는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은 제가 이렇게 제 전화번호를 올려뒀습니다. 여러분 010-7585-8354 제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한 통 주세요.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직접 매매하는 매매 타점 여러분들에게 공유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바로 눌러주시고요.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기시면 돼요. 아주 간단하죠. 그럼 저희 채널에서 종목 사고 팔 때 같이 신호 드릴게요. 방법 아주 간단하죠. 그래서 분석하던 종목 여러분들 마무리 요점 정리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이 토모큐브 기업에 대한 부분과 상승 이슈에 대한 설명은 영상 뒤에서 제가 말씀드리겠다라고 했는데, 이 기업이요, 실제 미국 국립암연구소하고 FDA 지금 정책 변화하고 함께 연결되어 있는 기업입니다. 생명과학 분야에서 최첨단 영상 기술인 홀로토모그래피를 개발하고 상용화한 세계 최초의 기업이기도 해요. 이번 급등이 이제 기술력을 등에 업고 세력에 의한 움직임이 나와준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자, 토모큐브 단기 고점 목표가 영상 뒤쪽에서 말씀드리겠다라고 했는데요. 저는요, 이 토모큐브 이제 곧 23,500원 간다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세력 매집의 변수, 이게 50 근처에서 이제 80선을 향한 가속이 나올 거냐에 대한 중요 포인트, 거기다가 세력 매집에 대한 변수, 이런 것들 중요하다라고 했죠. 저도 전업을 뛰고 있어서 제가 직접 매매를 매일마다 하고 있고요. 제가 계속해서 매매하면서 좋은 방향 잡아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반등 전에 매수 타이밍 역시 꼭 잡아가셔야겠죠. 오늘도 여러분들 이 토모큐브 외에도 제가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팔았거든요. 경방 진행해서 25% 익절하고 나왔습니다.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제 전화번호로 문자 남기시면 아주 간단합니다. 이 방법 구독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토모큐브 종목을 이 종목 사고 팔 때 같이 신호 드릴 겁니다. 자, 토모큐브 이제 곧 얼마 간다 라고 말씀드렸나요? 바로 23,500원 간다. 그리고 그 이후 45,000원대까지 간다고 보고 있는데, 이때 한호가로도 비싸게 팔기 위해서는 세력 변수 꼭 잡으셔야 됩니다. 이 부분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시면 된다라고 했죠. 자, 저희 채널의 구독자이신 분들 위해서 제가 구독 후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제 정보와 인맥 그리고 이론을 적용해서 저희 채널에서 토모큐브 매도할 때 타점 알려드릴 거예요. 자, 위에 전화번호, 제 전화번호로 010-7585-8354 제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직접 매매하는 매매 타점과 토모큐브 변수 잡기 필요하신 분, 그리고 정보집 무료로 받아보실 분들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저도 전업을 뛰고 있어서요. 제가 직접 매매하면서 계속해서 이제 목표가 제시해 드릴 거고, 무료니까 모두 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